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입니다. 오늘 만나보는 자동차는 아니고 오늘 만나보는 제품은 아이폰입니다. 아이폰 X, 아이폰 10이라고 읽어야 맞다고 하죠. 애플 아이폰 10주년에 맞춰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이거 싱가폴에서 사갖고 와서, 예, 애플 스토어의 비닐, 야, 이거 비닐도 꽤 괜찮아. 페이스 아이디. 페이스 아이디가 바로 이 아이폰 10의 어떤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누르면 얼굴을 카메라 프레임에 맞추십시오. 맞추라고? 알았어. 머리를 천천히 움직여서 원을 만드십시오. 이거 보여요? 천천히, 천천히. 어? 야, 되게 신기하다. 어잉? 스캔을 완료했다고? 천천히 움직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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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설정된 거야? 끝난 거야? 이야, 이야, 신기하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된다고? 진짜 내 얼굴을 아는 거야, 얘가? 애플 아이디 설정 중. <laughs> 네. 자, 제가 선글라스를 끼면, 아니, 너 말고. 선글라스를 끼면 안 되는군요. 네, 선글라스 끼고는, 네. <laughs> 안경을 벗으면. 응? 안경 벗으면. 안경 벗으면 알아보는군요. 신기한데? 안경을 써도, 안경을 벗어도 알아봅니다. 아, 어떻게 알아보는 거죠? 이 위에 자물쇠가 풀리는 거예요. 자물쇠가 풀린 게 저를 알아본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잖아요. 예를 들면 페이스 아이디가 야, 그거를 얼굴 인식하겠다고 그걸 이렇게 얼굴 들여다보고 있어야 되냐? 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특히나 갤럭시가 S7 나오면서 홍채 인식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막 눈을 들여다보고 약간 그래야 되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안경 쓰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그거 너무 불편하다라는 인식을 했었는데, 이 페이스 아이디는 전혀 그렇게 불편한 느낌을 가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라면 일단 인식을 못하게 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인식을 못하게, 처음에는 인식을 못하더라도 딥러닝을 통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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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식률이 높아진다고 하니까 이 인식률에 있어서는 적어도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laughs> 어? 되게 신기한데? 헤헤헤. 헤헤헤. 이렇게 되는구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아하하. 아, 아, <laughs> 하하하. 아, 나 지금 새로운 아이폰 10으로 메시지 보내는 거다. 하하하하하. 신기하지? 하하하하. 네. 이렇게 해서 아, 나 지금 새로운 아이폰 10으로 메시지에서 이거를 굳이 이모지를 이렇게 3D 이모지를 만들 이유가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그죠? 왜 우리가 3D 이모지를 만들겠어요? 굳이 이런 이유는 없는데, 그리고 이거 잠깐 즐겁자고 이 기능을 여기다 넣었다? 그것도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이게 보여주는 그 기능의 그 무한한 기능은 정말 수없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만화를 그리는 게 아니라 만화를 연기하게끔 하는 거. 내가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프레젠테이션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강아지가 하게끔 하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들이 계속 더 만들어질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아바타를 이 아이폰으로 찍을 수 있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는 겁니다. 그런 기반이지 요 자체가 완성된 그 최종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양한 앱들이 쏟아져 나오겠죠. 화면 자체가 아주 선명해졌기 때문에 기존에 비해서 카메라가 좋아졌다는 인식이 일단 들어요. 근데 이게 정말로 좋아진 건지 아니면 좋아진 척만 하는 건지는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좋아졌는지 아닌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인물 사진이라는 게 새로 생겼다는 거, 요거 이제 중요한 건데, 인물 사진에서 기존의 아이폰 7 플러스도 인물 사진 기능이 있어요. 인물 사진 기능은 아시겠지만 그거죠. 이제 이렇게 <laughs> 거리를 측정해서 앞에 있는 인물은 도드라지게 하고 뒤는 사라지게 하는 기능인데, 이렇게 켜면 사람은 도드라지고 옆에 배경은 이렇게 싹 사라지는 거죠. 도 되지. 기존에는 이제 그 후면만 됐었는데 이렇게 후면으로 셀카를 찍는 건 너무 어렵잖아요. 그리고 또 광각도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고, 그래서 사실상 인물 사진은 남한테만 좋은 일이었어요. 나한테 좋은 일이 아니고. 근데 이제는 앞면에도 이제 카메라가 두 개가 됐으니까 인물 사진에서 이렇게 배경 흐림을 계속 확인하면서 찍을 수 있는 거죠. 찍을 수 있는데 이렇게 찍고, 찍고, 조명을 여러 가지로 바꿔볼 수가 있어요. 조명을 자연 조명일 때, 아니면 스튜디오 조명일 때. 스튜디오 조명이 더 마음에 드는데? 무대 조명일 때. 무대 조명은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렇게 마음에 드는 스타일은 아닌데, 네, 선명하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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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하게 바꿔볼 수 있죠. 변경사항 폐기. 야, 정말 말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저 <laughs> 애플이 정말 좀 쉽게 쉽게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점점 어려워지고 있네요. 무대 조명 모노, 무대 조명 그냥, 윤곽 조명 저거. 뭐 여러 가지로 좀 재미 요소로 쓸 수는 있는데 이걸 가지고서 뭐 되게 와 혁신적인 그런 뭐 카메라 기술이야 이렇게 얘기하지는 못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제일 궁금한 것은 사실 이 폰이 카메라를 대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올라왔나 라는 거예요. 지금 동영상 기능을 보면 지금 이 카메라의 동영상 기능은 카메라가 이렇게 가로로 배치된 게 세로 사진 찍을 땐 좀 어색하긴 한데 가로 사진 찍을 때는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뭐 별로 이질감이 없는데요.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가 이전하고 많이 달라졌는데 이 화이트 밸런스가 이전에는 좀 약간 하나로 딱 정해놓으면 꾸준히 밀고 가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제 화이트 밸런스가 수시로 계속 바뀝니다. 이 같은 조명 아래 있는데도 화이트 밸런스가 계속 바뀌어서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드는 그런 화이트 밸런스는 아니네요. 여기는 약간 파랬다가 여기는 약간 노랬다가 이런 느낌으로 계속 바뀌어요. 계속 바뀌는 요 화이트 밸런스가 아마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찍을 때는, 스틸 사진을 찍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동영상 찍을 때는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찍고 나도 화이트 밸런스와 조명이 이 조도가 계속 바뀝니다. 계속 바뀌어서 화면을 보시면 뭔가 약간 파래졌다, 노래졌다, 자꾸 색이 바뀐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동영상을 찍고 나면 안 그런가? 찍고 나면 아니요, 찍고 나도 화이트 밸런스와 조명이, 이 조도가 계속 바뀝니다. 계속 바뀌어서 이 화면을 보시면 뭔가 약간 펄해졌다, 노래졌다, 자꾸 색이 바뀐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나가서 비교를 한번 해보죠. 자, 이 아이폰과 그리고 아이폰 10과 7과 그리고 삼성 갤럭시 S8과 이 세 대의 폰들을 어떤 폰이 더 좋은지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열악하고 원초적인 장비를 이용해서요. 그냥 이렇게 붙일 겁니다. 이렇게 <laughs> 붙여서 한번 비교해보죠. 영상팀에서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는데, 네, 이거 폰 한번 깨져봐라 이런 의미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참, 이 사람들 참. 네, 아무튼 한번 이걸로 실내, 야외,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laughs> 네, 밖으로 나가봅니다. 이게 실내에서 밖으로 나가는 과정이 되게 열악한 상황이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어두운 데를 보여주다가 이렇게 밝은 데로 쫙 넘어왔을 때 굉장히 열악하죠. 그리고 하늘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인가도 보실 필요가 있어요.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흔히 얘기하죠. 계조가 완전히 차이 나는 부분, 완전히 어두운 부분과 완전히 밝은 부분이 대비될 경우에 어떻게 보이는가, 이 어두운 부분이 얼마나 살아있는가, 이 부분도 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밝은 부분에 어두운 부분이 같이 있을 때 어떻게 보이나, 이런 것도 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밖을 한번 볼까요? 밖을 한번 내다보면 고정시켜 놓고 한번 볼까요? 이게 저희가 일부러 세로 사진을 위주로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영상은 가로 위주로 찍게 되시겠죠? 그래서 가로로 이렇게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을 막 오갈 때 어떻게 달라지는가, 파란 부분과 그리고 일단 사람이 우선이니까 <laughs> 얼굴이 나와? 안 나와? 사람이 우선이니까. 네, 이렇게 찍었을 때 잘 나오는지. 약간 역사광, 약간 사광이라서 하이라이트도 있고 어두운 부분도 있고, 이젠 어두운 부분만 있겠죠? 네, 어두운 부분만 있을 때 완전 역광 상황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완전 순광 상황에서는 이렇게 보이죠. 네, 이렇게나 저렇게나 사광으로 찍어야 돼요. 약간 역사광인 게 가장 베스트 샷이라고 하죠. 그래서 역사광으로 찍는 것도 봐야 됩니다. 네, 비디오에선 인물사진 모드가 안 되는, 당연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상황이네요. 역광일 때가 일단 셀프 모드에서는 완전히 눈에 띄는 게 이 갤럭시 쪽이 셀프 모드에서 너무 클로즈업으로 잡혀요. 그러니까 어쨌든 셀카니까 주변도 좀 보이고 약간 좀 내가 무슨 옷을 입었는지도 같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갤럭시는 딱 얼굴만 나오는 정도의 크기로 잡히네요. 팔이 전 긴 편인데도 아주 길게 해야 조금 그나마도 좀 어색하게 나오는 거고, 가까이 하면 이건 광각이 너무 부족한데요. 그래요. 7하고 10하고를 비교해보면 저는 7이 왜 좋아 보이죠?
다 이상.
다 이상하다고?
나나 이거.
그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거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하다고?
응. 솔직히 얼굴 색깔은 이게 제일 나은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거에 두 개.
색깔은 이게 제일 낫잖아 지금. 약간
빨간데?
근데 약간 요 뭐야 잡티 제거 같은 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너무 크게 나오긴 하네.
아,
<laughs> 야, 각도의 중요성 모르냐? 좀 위에서 찍어야지 그게.
아, 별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장도 안 했는데.
다혜씨는 요게 제일 좋다. 요거.
헐.
왜?
뭔가 찍히고 있는 것 같아.
아, 당연하지. 찍고 있는 거지. 근데 안 쓴다는 거지. 어떤 게 제일 좋습니까?
네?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딱 봤을 때 난 이게 제일 잘 나온다.
얘?
얘라고? 야, 다들 요걸 찍는단 말이야.
얘 아니면 얘가 나은 것 같아.
그래요? 요건 제일 별로예요?
얘가 제일 별로.
그래? 그런가? 진짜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좀 그러네. 근데 얘는 너무 빨갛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갤럭시는?
그렇긴 한데 이게 얘가 제일 별로긴 한데 느낌이.
그래요? 아이폰 셀카는 망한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이폰 셀카의 아이폰이었는데 이게 뭐야?
셀카는 아이폰 별로.
셀카 아이폰 별로였어요? 원래?
그 뭐지? 그냥 찍는 거는 되게 아이폰이랑 많이 나오는데 셀카용으로
고양이 제일 잘 나온 거. 피부가 이쁘게 나와.
근데 얘는 왜 이렇게 광각이 안 광각이에요?
아, 추워.
어떤 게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으세요? 아, 진짜? 아이폰 7이 짱이야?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구형 아이폰이 짱이구나. 이럴 수가. 그러네. 구형 아이폰이 짱이네. 야, 신형 아이폰 살 필요가 없군요.
아, 너무 못생겼어.
참나, 진짜.
근데 이걸 일단 녹화를 끄고.